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LG생활건강, 롯데케미칼, 씨제이씨푸드입니다. 자, LG생활건강은 뭐 실적 악화 나오고 막 악성 리포트, 리포트 나오면서 많이 빠졌어요. 자, 이 대형주들 보시면 요새 뭐 이십 퍼센트씩 빼는 것들도 뭐 상당히 많아요. 호텔신라도 좀 그랬고. 자, LG생활건강은 하락이 전혀 멈추질 않고 있어요. 예. 자, 백만 원, 이백만 원을 찍을 기세였다가 이제 L자형으로 하락을 하는데, 예, 뭐 전혀 지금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자, 아모레 퍼시픽은 최근에 막 바닥에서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그리고 reopening, 뭐 이것도 reopening이었죠. 예, 그러니까 중국, 한국 방문, 뭐 단체 관광 허-, 허용 이때인데, 이것도 사실은 제일 LG생활건강이 예, 슈팅이 약했어요. 예, 한 이틀 오르고 말았죠. 그리고 다시 제자리 오고 박스 치다가 구, 시월 하락분을 맞았는데, 자, 이거는 뭐 당분간, 예, 상당히 어려운 흐름을 좀 맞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이 일단은, 예, 어, 평소보다 이제 반토막 이상이 났죠. 예. 자, LG생활건강이 일 조 클럽이 들어간 지가 아마 이천십 몇 년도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일 조 클럽 처음 들어갔을 때가 이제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을 때고, 그리고 화제바, 화장품 제약바이오가, 예, 맹위를 떠칠 때가 전성기였죠. 그 이후로는 지금 실적도 좀 악화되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은 잘 버텼는데 작년부터 실적이 좀, 어, 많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작년에도 이 칠천억 어닝 쇼크가 났고, 자, 올해는 오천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영업이익이. 그래서 자, 뭐 좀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뭐 체질 개선 이런 얘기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예, 목표가들도 다 줄줄이 하향돼서 당분간은 이제 화장품주들도, 예, 보면 대형주들은 이제 좀 안 사더라고요. major concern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힘든 시간이 좀 지내지 않을까. 예. 자, 이거는 다른 게 없어요. 뭐 LG생활건강이 뭐 다른 테마에 무슨 정치인 테마에 갈 수도 없고, 결국은, 예, 자생을 해야죠. 예. 자, 실적이 늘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예, 중국 의존도 너무 높이지 말고, 예. 자, 다른 시장도 개척하고 뭐 내수도 더 강하고 하는 그런 흐름이 좀 필요하겠죠. 예. 자, 자연 반등에도 이제 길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예. 이 오십만 원 가면 또 이렇게 박스 돌 수도 있고, 자, 이거 자연적으로는 한 칠십오만 원도 갈 수는 있는 그림이긴 해요. 단 칠십오만 원을 가려면 상당히 이제 뭐가 개선이 돼야 돼요. 매출, 그리고 리포트들도 잘 나와야 되고, 그리고 뭔가 나오는 것들을 보여줘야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맥-, 미니멈 라인이 삼십만 원인데 그냥 툭 건넌선인데 결국은 삼십 근처까지 왔다는 거는, 좀 상당히 좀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자, 일단은 일 차 저항은 오십만 원이에요. 예. 어, 중기 저항도 오십만 원이 됩니다. 자, 목표가 막 사십팔만 원짜리도 나왔어요, 결국엔. 예. 자, 좀 힘든 시간을 좀 견뎌내야 될 것 같다라는 거. 자, 그러나 지금 저평가 매력은 분명히 있어요. 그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자, 이것도 예, 마찬가지로 올해 내린 종목들은 예, 좀 시간이 지나면 너무 쌌나? 뭐 valuation 매력 있다라고 해서 올리긴 합니다. 근데 이제 당분간은 예전에 이 아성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엘지 생활건강은 실적이 너무 나빠져서. 자, 백만 원 가는 흐름도 이제 어려워졌다 이렇게 볼게요. 네. 자, 롯데케미칼인데 롯데케미칼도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좋지 않았죠. 예, 작년에 어닝 쇼크가 좀 나온 바가 있어요. 예, 적자가 나왔었는데 뭐 그런 얘기가 있죠. 롯데가 인수하면 다 뭐 인수의 저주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자, 이런 데서부터 하락, 예, 코로나 반등 또 하락. 예, 그리고 올해 박스 치나 했더니 또 이제 추가 하락했죠. 예, 그리고 이제 W자, 그러니까 multiple bottom이죠. 예, 그 다중바닥 찍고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죠. 이제 기대감은 있어요. 좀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 예. 자, 어쨌든 개선 효과들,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소재들도 예, 좀 어, 피어난다 그러면 예, 좀 나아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또 기존의 기초 소재 사업들도 기초 소재 사업 쪽은 좀 많이 이 적자폭이 줄었다 그래요. 흑자가 됐고, 나머지 이제 이차 전지 쪽 이런 쪽이 아직은 적자인데, 자, <clears throat> 어, 올해도 일단은 적자로 일단은 예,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그래도 내년에는 예, 조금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리포트 나왔지만 내년도 적자 가능성은 높아요, 아직은. 예. 그리고 얘들도 마찬가지로 악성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지금도 좋은 리포트는 그닥 예, 좀 없습니다. 계속 목표가 하향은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나 화학주들은 또 그런 게 있어요. 예. 화학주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높이 내려왔기, 아, 밑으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저 피비알 종목들이 됐죠. 얘도 지금 피비알 영 점 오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사십만 원 정도 하네요. 자, 그러면 지금 반도 안 되죠. 삼십칠만 원 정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는 뭐 적정가를 그냥 올려도 어, 그런 화학주 디스카운트를 봐도 저는 한 이십삼만 원은 가 있어야 어느 정도, 예, 아, 이십삼만 원이구나 하는 정도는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예, 너무 내려와 있다는 거예요. 이거 오백 원짜리도 아니고 오천 원짜리일 텐데, 예. 예, 액면가 오천 원짜리잖아요. 그럼 오백 원짜리면 이건 뭐 만 오천 원이라는 얘기인데, 예, 지금 너무 어쨌든 저평가에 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히도 지금은 예, <clears throat> 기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계속 지금 저가주들 기관이 매수하는 것들이 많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좀 올라오곤 있습니다. 화학주들 요새 조금씩 이제 살아나려고 애쓰고 있죠. 자, 에스케이씨도 어느 정도 각도 주고 있죠. 예. 자, 여기서 바닥에서는 일단 올라오잖아요. 예. 자, 어, 일단은 십오만 칠천 원, 십육만 오천 원 여기가 일단은, 예, 주요한 자리예요. 예. 앞전에 지지받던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를 빨리, 예, 지지가 아닌, 아, 저항이 아닌 지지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장기 이평선들 만나잖아요. 이거 뭐 케미칼주가 이거 그냥 이렇게는 못 돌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소화하는 시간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또 대형주들은 이게 뭐 한 달 갈 수도 있어요. 이런 데서 두 달 갈 수도 있고, 왜냐면 맞고 내려왔다 또 올라가고 이러면. 근데 시장만 좀만 보태준다면 케미칼주들은 워낙 지금 저평가이기 때문에 좀 더 올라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봅니다. 자, 십구만 원, 이십만 원까지는 뭐 일단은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십구만 원, 이십만 원까지는. 네. 자, 그리고 뭐 그 이후는 또 이후에 또 영상 올려드리고 할게요. 왜냐면 그 다음부터 이제 추세 전환인데 아직 추세 전환은 아니에요, 이 종목이. 그래서 이십만 원을 가야, 거의 이십만 원을 가야 이제 추세 전환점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씨제이씨푸드인데 씨제이씨푸드는 뭐 소형주 치고는 막 움직임이 좋죠. 뭐 후쿠시마 방, 저 오염수 방류 뭐 이것 때문에 좀 많이, 예, 수산주로 관심을 좀 많이 받았죠. 그리고 뭐 옛날에는 또 이제 급식 뭐 이런 것들, 예, 좀 많이 나왔고, 그리고 뭐 만약에 무슨 조류독감 돈다 그러면 뭐 이, 이런 쪽으로 올라, 올라오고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자, 근데 씨제이씨푸드가 어, 뭐 잡주는 절대 아니에요. 예. 뭐 회사도 괜찮은 회사입니다. 수익 내고 있고. 예. 자, 근데 지금은 이제, 예, 그 테마가, 예, 후쿠시마 방류 테마가 이제는, 예, 지금도 계속 방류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재료 소멸이라는 거죠. 예, 재료 소멸 때문에, 예, 이제 주춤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하나도 안 나오죠. 예. 자, 그렇다는 건 또 반대로 말하면 저점에서 거래량 없이 수렴한다는 건 누군가 이제 어 씨제이씨푸드 싼데라고 해서, 예, 작업을 할 때가 됐다는 얘기도 돼요. 예, 역으로는. 자, 아직 뭐 특별한 기준봉이나 매물 테스트는 없네요. 예. 자, 그리고 이쪽 앞쪽은 후쿠시마 방류 쪽으로, 어, 회귀는 분명히 할 겁니다. 자, 삼천이백 원이, 예, 얘는 일단 되돌림점이에요. 삼천이백 원. 근데 또 거기 가면 마침, 예, 삼천이백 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빠지던 자리. 자, 마침 거기 가니까 또 장기 이평선들이 딱 기다리고 있죠. 예. 일단 장기 이평선까지 리턴은 무조건 나올 가능성이 백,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야죠. 예. 자, 그 다음엔 이제 또 테마가 있어야 되죠. 근데 어, 뭐 정치 때도 뭐, 그러니까 총선까지는 좀 약하고, 예. 어쨌든 뭐 정진, 정치인 테마로도 막 엮이기도 하고, 급식 테마로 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오염수 테마로도 엮였고, 뭐 무슨 병, 예, 가축 병이 있을 때 이렇게도 올리기 때문에 얘는 뭐 그런 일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 뭐 씨제이씨푸드는 가격 저렴할 때는 뭐 시장 예, 인버스로 사단도 예, 좋은 종목이라고 좀 봐요. 예. 자, 근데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가 또 사건이 터져야 올라가니까 좀 답답한 흐름을 볼 수는 있죠. 예. 자, 사천 원, 삼천이백 원 뚫으면 뭐 사천 원 정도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마가 생겨야 또 그 테마의 크기와 에너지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브이아이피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LG생활건강, 롯데케미칼, 씨제이씨푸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